어?
응?
엄마, 놀라게 했다면 미안. 너 초등부를 알아 맞지?
그렇습니다.
한 가지 물어볼 게 있는데 초등부 학생은 프리파라 출입 금지인데도 넌 몰래 프리파라에 다니고 있다면서?
네?
헉, 레카온.
아, 들켰다.
난 파프리카 재단 중등부 신문부에 소속된 네네라고 해. 이제 거두절미하고 솔직하게 대답해줄래?
아, 제가 찌르면 라라 진짜 큰일 나는데?
교장쌤한테 찌르면은 퇴학당하잖아.
아, 이제도 맛있지만 좋아요.
아, 퇴학까지는 아닌가?
그냥 티켓만 압류 당하겠죠.
프리파라에 다니고 있는지야.
솔직하가요.
어?
사립파프리카 재단 교칙 제6278조.
네? 어머,
너 위반 딱지 198장째야. 일단 피해야 돼.
알겠습니다. 아, 깜짝 놀랐어.
라라가 몰래 프리파라에 다니고 있다는 증거는 잡았니?
네! 저도 교장 선생님만큼 프리파라가 싫어요. 그러니까 꼭 밝혀낼게요.
아주 마음에 들어.
얘는 왜 프리파라가 싫냐?
프리파라에 다니는 건 용서 못해!
프리파라에 다니는 건 용서 못해!
라라, 네가 프리파라에 다니고 있다는 증거를 반드시 손에 넣고 말 테니까.
으아, 또 늦었네. 이러다 선도 부장님한테 혼나겠다.
딱 걸렸어! 넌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아니, 진짜 스토킹 아니야, 저 정도면? 기레기인데?
야, 이거는 범죄야, 임마.
게 엄청 잘 달리네.
아, 죄송해요. 늦었죠.
라라, 너 왜 그렇게 숨이 차?
네네 선배님이 쫓아와서요.
뭐? 빨리 프리파라로 가자.
그치.
프리파라 완료!
변신하면 못 알아보니까
아, 하마터면 잡힐 뻔했네. 방심하면 안 돼, 프리. 꼈지만 말버릇 때문에 정체를 들킬 수 있어, 프리. 아, 그렇구나. 잘 들어. 지금처럼 아이디어를 잘 생각하면 절대 절대.
아, 그래서 말투를 바꿨어?
컨셉 잡은 이유가 있었구나.
알리바바. 알리바바. 그 포즈도 하면 안 돼, 프리.
<laughs> 알리바바.
없잖아. 그 꼬맹이 간 거 아니야? 그렇다면 프리파라는 싫어 부탁드립니다.
어? 이번엔 얘가 주인공인가?
처음 온 모양이구나. 그럼 티켓에 의상부터 내.
이건 좀 예상 못한 전개인데?
어디 너한테 어울리는 의상은 취재용 의상이 좋을 것 같다.
그런 건 됐어요.
어?
좋아, 잠입 취재 개시.
아이,
저 안경 누나랑 똑같네. <laughs> 무대용은 아니고 딱,
라라, 오늘도 귀엽다. 정말 고마워.
어?
미나 네 옷도 예쁜데 아주 잘.
들켰다.
정체는 이미 다 꿰뚫고 있어. 이제 자백하시지.
무슨 일이야? I love you.
여러분, 이제 솔라미 스마일은 틀리지 않나요?
어?
어?
우와, 요즘 인기 급상승 중인 드레싱 카페잖아.
어? 최악의 타이밍이다.
안녕. 실은 우리가 팬클럽 회원들을 모집 중인데 지금 가입하면 레오나의 사인이 있는 우정 티켓도 줄 거야.
사전에 그런 얘기는 없었잖아.
앞으로 잘 부탁한다.
너희들 비겁하게 정말 이럴 거야. 미안.
너무 비매너인데?
쟤 뭐 하는 애지?
프리파라 라디오, 프리파라 매거진의 공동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시온 성격상 이런 경쟁을 원하지 않을 것 같아.
잘 부탁드립니다.
약간 시온이 내가 생각한 것처럼 정정당당하고 그런 느낌은 아니네, 애가.
프리파라는 어떤 곳이죠? 알록달록! 이대로 다음 주 파프리카 신문에 실을게요.
알리바바!
알쏭달쏭 알록달록 알리바바.
<laughs> 알리바바.
이제 알겠슘다를 외치란 말이야.
뭐라고라고? 라라 정체를 밝히려는 애가 여기까지 왔다 이거냐, 곰?
아, 불안해서 숙제도 못하겠어.
아니, 매니저님, 네가 제압을 하라고.
용서 못한다, 곰. 이 문제 나한테 맡겨라, 곰.
얘 도대체 하는 게 뭐야?
우리 멤버 라라의 사생활을 톰!
어, 그래. 어,
라라의 비밀을 캐는 건 용서 못한다고. 라라는 매니저의 명예를 걸고 내
야채 주스 1년치 어때?
곰! 기자 정신이 투철한 앤데, 곰. 그동안 라라의 비밀을 모두 모아놨다고. 여기 봐라, 곰.
아, 고마워.
와,
<laughs> 대기실에서 침 흘리고 자는 모습을 몰래 찍은 거다, 곰.
이걸 왜 찍냐, 얘는.
<laughs> 미래랑 소피 것도 있다고. 응?
너 지금 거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프리?
열받았다, 미래.
라라가 얼마나 좋은 앤데.
동안 겨울잠만 자게 해주마, 프리!
잘못했다고! 한 번만 봐줘라고!
열심히 할게요. 자, 정신 집중하고 다른 문제도 빨리 풀어보기.
슬슬 꼬리가 잡힐 때가 됐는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열심히 하네.
조금만 더.
아쉬.
알록달록, 알리바바.
맞춰볼까요? 응.
빨리 확실한 증거를 잡아야 되는데.
아까부터 뭐 하는 거야?
응?
시온양!
그치.
마침 잘 됐네요. 솔라미 스마일의 라라죠?
캐릭터성이 안 맞잖아.
아는 대로 말해주세요. 초등학생이 프리파라에나 들락거리고 그런 학생은 혼쭐이 나야 된다고요.
진검승부를 방해하는 건 용서 못해.
어?
솔라미 스마일을 쓰러뜨릴 수 있는 건 오직 나뿐이야.
그치. 내가 원한 게 이런 모습이야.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나도 연습에 매진해야겠어.
재야지. 너만 잘할 생각 말라고.
이렇게.
진검승부 좋아하네.
오늘 연습은 완벽했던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오늘 라이브도 성공이야.
소피 머리에 더듬이 튀어나온 거 신경 쓰이네.
틀림없어, 프리.
<laughs>
뭐 하는 거예요?
드디어 결정적인 증거 포착!
어.
사립 파프리카 재단 무학대 인원 라라!
아, 이거는 빼박이다. 큰일 났다. 이건 진짜 큰일 났다.
근데 저기 세 명 있는데 그냥 담그고 카메라 뺏으면 안 됨?
<laughs> 당구자고?
알았어!
그러면 아동 애니가 될 수 없어.
결정적인 증거 당장 교장 선생님께 보고할 거야.
바로 15세 되는겨.
교장 선생님한테요? 역시 지시를 받은 거였어, 프리.
저거 필름 카메라 같은데 필름 햇빛에 딱 넣으면은.
제발 그것만은 안 돼요. 증거는 지우면 되지, 프리.
그래봤자 소용없을걸. 증거 사진은 이미 내 메일로 보냈으니까. 자, 그럼 이만. 야, 드디어 프리파라 탈출이다.
잠깐만요. 왜 그렇게까지 프리파라를 싫어하는 거죠?
어?
내 계산에 따르면 이유가 있는 게 분명해, 프리.
그래, 너도 사연이 있겠지. 한번 말해보거라.
그런 거 아니야!
사진이 잔뜩 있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내 카메라 이리 내놔요!
어?
빨리 주라고요! 좀! 이왕 이렇게 된 거 말해줄게. 내 얘기를 들으면 너희도 깨달을 거야. 이 사람은 신문부 신우 선배님이야!
자, 그럼 다음 호 일면 기사는 이걸로 정할까?
저널리스트가 꿈인 선배님은 머리도 좋고 성실한 사람이었어. 그래서 모든 후배들의 동경의 대상이었지. 그런데 어느 날 비극이 일어났어. 놀랍게도 선배님이...
프리파라 아이돌, 프리파라 아이돌, 프리.
아, 입덕을 해버렸구나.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군. 프리파라가 왜 좋다는 건지.
그럼 어떤 면 때문에 좋아하는지 알려고 노력해보는 건 어때?
시오 선배님.
그게 진정한 기자의 자세 아닌가? 공리, 공론. 프리파라의 매력, 내가 느끼게 해주겠어.
확실히 시온이 성격이 시원시원해서 좋다.
노래할게요. 봐주세요. 제 마지막 부탁이라고.
시원시원하다.
부탁하는 사람들 자세야.
애가 시원하네.
당장 이거 못.
무대는 저쪽이야.
시온이 나오고 나서부터 소피가 분량이 확 없어졌네.
코드의 수만큼 마이티켓을 스캔하세요. 친구에게 받은 우정 티켓도 스캔할 수 있어요.
이번에 신의상 나올라나?
미래는 얼마 전에
전박이 이거 재탕임.
근데 확실히 건장한 남자가 저 프리파라 알록달록한 거 보면서 막 좋아하면은 비주얼 쇼크가 엄청날 것 같긴.
근데 그거 지금 우리도 해당되는 거 아니냐? 지금 이거 보는 우리도.
헉, 너 천재냐?
야이씨. 스플래시 데미지를.
저 팬들이 웃을 수 있게 항상 나도 힘이 나.
이제 솔라미 스마일 한번 근본곡 불러주면 안 되나?
그러고 보니 저 3명 다 외우고 있었어.
아하 아하랑 오프닝곡.
난 아직도 땀방울 꿈방울 그거를 못 잊겠어.
틀림없이 틈틈이 외운 걸 거야. 게다가 연습도 열심히 했어. 반짝 빛낼 수 있는 곳이에요.
계속 이 노래만 부르네. 다음화에 신곡 나올 때 됐는데 슬슬.
정말 멋있어!
쟤는 개고 그 솔리피 계속 나오는구나.
어서 오렴. 기다리고 있었단다.
아니 왜 칼이 있어?
네. 정말 잘했구나.
저 여차하면은 저걸로 <laughs> 칼춤 출라고.
너라면 꼭 해낼 줄 알았던 증거인지 볼까? 어? 이 사진들은 대체 다 뭐야?
라는 아주 멋진 곳이었어요. 친구들과 마음을 합쳐서 성실하게 노력한 아이돌들.
<laughs> 사상주입됐다.
증거를 잡아오랬더니 지금 무슨 헛소리야! 당장 나가!
교장쌤, 같이 프리파라 보러 갑시다.
하, 내가 보니까 교장쌤은 영입하기가 쉽지 않음. 어?
이게 나야?
어?
<laughs> 마음에 들어.
좀 난 꾸미니까 이쁜데?
네네 선배님, 교장 선생님께 제 비밀 지켜주는데 프리?
살짝 내 스타일이긴 함.
프리파라의 매력, 이제 알았겠지?
됐어.
이게 마음가짐에 따라 복장도 달라지는구나.
난 딱히 아무것도 하지만
응?
티켓은 교환해줄게.
야, 겁나 터프하네.
시온 진짜 멋있다.
선배님, 라이브 또 보러 오세요.
혹시 이렇게 4인조 될라나? 그 떡밥인가?
4인조?
해피 할로윈.
그건 아닐 것 같은데.
프리파라도 온통 유령 역할도 해봐야 멋진 아이돌이 될 수 있다고.
무대를 할 것 같진 않고.
아니, 그니까,
열심히
어,
시온이랑.
해볼게. 프리파라 다음 이야기, 공포의
시온이랑 안 할 것 같은 그냥.
음.
저 팀에는 하면 안 할 것 같고 그냥 가끔 가다가 뭐 그냥 잠깐 보여주는 단역.
할로윈.